전 세계 청소년들을 초대해 놓고 부실 운영으로 망신만 샀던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사태 기억하실 겁니다. 도대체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감사원이 1년 6개월 동안 감사를 벌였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이 준비부터 운영까지 총체적으로 부실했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박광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뜨거운 뙤약볕이 내리쬐는 매립지 한복판에 차려졌던 야영장.
Yes, the weather is so hot, and actually even the African and Latin American people have a hard time with the weather.
해충에게 물려 고생하는 대원도 많았습니다.
The temperature is very, very hot, and the mosquito is very difficult. But we love it, the Korean people and the culture. We love it.
지난 2023년 전북 새만금에서 열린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대회는 이 같은 악조건 속에 물의를 빚다 결국 전체 일정 중 절반만 채우고 조기 폐막했습니다. 준비와 운영 실태에 대한 감사원의 감사 결과 한마디로 총체적으로 부실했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애초에 부지부터 문제였습니다. 침수 우려가 큰 갯벌 매립지를 별다른 조사 없이 눈으로만 보고 야영지로 정했습니다. 대회 1년 전에야 매립 공사를 마친 뒤 배수로를 설치했지만 막상 대회가 시작되자 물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조직위는 폭염이 예상되는 기간에 그늘도 없는 공간에서 행사를 진행하면서 수돗물을 마시면 된다며 생수나 얼음을 제대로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또 관리업체가 화장실과 샤워장 청소비를 요구하자 청소하지 말라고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대회 내내 지적받았던 화장실과 샤워실의 부실 부족 문제도 조직위가 시기를 제대로 정하지 않아 발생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조직위는 여가부 장관에게 모두 설치했다고 허위 보고했고, 여가부는 설치가 늦어졌다는 사실을 뒤늦게 파악하고도 국무회의에서 설치는 끝났다고 허위 보고를 했습니다.
국제행사 유치 및 준비 운영이 준비기구와 정부 부처 등의 경험과 역량에 크게 의존하고 있으므로 기재부에 대규모 국제행사 준비 및 개최에 관한 체계적 가이드라인을 마련 운영하도록 통보하였습니다.
감사원은 여가부와 전북도에 주의를 요구했고, 관계 공무원 18명에 대해서는 수사 의뢰와 징계, 인사자료 통보 요구 등 조처를 내렸습니다. EBS뉴스 박광주입니다.